내가 자자가 많아. 자자. 뭐 뭐 있어? 내가 뭐야? 원인자 맞아, 맞아. 어? 뭐? 근원자지? 그러면 나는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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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가 있어요? 어? 어. 창조자가 창시자야. 어? 초월자지요? 응. 응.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어? 어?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이야기할 때 이런 걸 알아야 돼. 알아야 돼요. 한문 잘 모르면 내한테 물으면 돼. 원인자. 알겠죠? 예. 원인자. 그 다음에 근원자, 창조자, 초월자, 전능자. 또 뭐예요? 어? 자자가 몇 개가 붙었지 내가? 어? 12개 붙은 자자가 또 뭐가 있어요? 치유자도 되죠? 어? 어? 또 뭐야 있어? 몇 개요? 10이죠? 전지자 여기 있잖아. 심판자죠?
치화자는 있는데 어딨노 치화자. 치화자를 지화자로 읽으면 안 돼. 지화자. <laughs> 지화자 좋구나. 지화자야. 알았죠? 지화자라는 건 뭐냐면은 잘 봐요. 이거는 내가 쓰진 않지만 지화자. 그죠? 이게 뭐야? 하늘에 닿았다 이 소리야. 거칠 지자. 그죠? 거칠 지, 지화자. 그러나 이런 거는 쓰진 않지만 굉장한 거죠? 12개 다 했나? 그러면 요거를 알아야 돼. 이 사람은 여기서 신인이 가지고 있는 12자죠. 12자인데 여러분들이 이걸 공부할 때는 이게 권자가 뒤에 붙어 있다는 것도 12권이야. 알았죠? 이걸 배울 때 12자, 이러면 12권도 돼. 알았죠? 조화권, 치유권, 맞아, 맞아. 축복권, 내 말 있죠? 축복자인데 뭘 가지고 있어? 축복권. 이렇게 외워야 돼. 전말에 알았죠? 축복자 이렇게만 하면 안 돼. 축복자인데 축복권이 있어. 교화자인데 교화권이 있어. 심판자인데 심판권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게 권은 하늘에서 온 거야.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 이게 뭐와 같냐면은, 그죠? 이거 물이죠? 이거는 바다죠? 에? 바다고 물이고 파도가 있죠? 여러분은 이 파도 자체가 이 물과 바다와 파도가 어떻게 달라? 봐요. 요거는 자기 이게 근원이야. 이데아지. 그죠? 이건 뭐예요? 파도, 카피야. 이게 우리가 말하는 현상이란 말이야. 지구란 말이야, 지구. 여러분 여기 있는 거야. 몸으로 볼 때는 바다는, 바다의 아버지는 물이야. 그죠? 바다는 뭐예요? 이데아, 카피. 이건 뭐예요? 이게 뭐예요? 바다가 물이 바다죠. 물이 바다죠. 이것은 이 자체도 이게 파도가 현상이죠. 그런데 물은 뭐예요?
물과, 물은 근원이죠. 원료야. 그 여러분들 몸은 물로 돼 있어. 근데 몸은 뭐야? 몸은 뭐야? 이게 여러분들 치면은 body죠? 그죠? 이 body가 주인 노릇을 하는 거야. Body가. 근데 여러분들이 못 배운 사람들은 요게 주인 노릇을 해. 카피가 주인 노릇. 이게 인생이야. 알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걸 모르는 거야. 백궁을 알 수가 없어. 이게 이데아 낙원이야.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보는 거야. 이거를. 이걸 이데아인데 여러분들은 파도. 집세 내놔라, 뭐 이자 내놔라, 집 비워라, 뭐 이런 게 파도야. 파도 맞죠? 근데 이 파도가 인생인 줄 알아. 파도가. 그 너머에는 그걸 줘가지고 저 사람이 그걸 어떻게 이기는가를 지켜보는 심판자의 눈이 있는 거야. 백궁에서 그대들을 보고 있는 거지. 그죠? 모든 인간들의 그 다음 생을 저걸 뭘 줄까? 저거 하는 꼬라지가 안 되겠다, 저거. 요렇게 하겠죠? 이게 시험지야. 이게 카피야. 그게 우리는 이 현실에서 울고불고 난리야. 근데 내가 거기 미쳐가지고 사랑했던 여자가 나중에 시체실에 가보면 진짜 무섭고 허무해. 다 도망가. 아, 그래 안 그래? 그게 또 그냥 가나? 적어도 평균적으로 5년 이상 앓아 누워야 되고 온몸에 고통이 와야 돼. 그걸 누구나 겪고 죽어. 맞죠? 그러니까 얼마나 무상해. 그죠? 근데 내가 저 시체를 위해서 내가 왜 그렇게 괴로워했던가? 한번 생각해봐. 그렇게 있죠? 근데 거기에 매이면은 눈에 보이는 게 없어. 전부 그게 단 줄 알아. 근데 이 파도는 바람 때문에 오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운이라 그래. 운 때문에 자꾸 생겼다가 없어지고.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에 미쳐가지고 이게 인생인 줄 알고 이걸 못 보는 자들하고 내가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화를. 알겠죠? 그래서 항상 잊지 말아요. 정말 뭐가 괴로울 때는 물을 생각해요. 물 자체는 움직이질 않아. 조용해요. 그죠? 근데 이놈의 바다에 바람이 부니까, 그지? 이 물이 많이 모인 게 바다야. 이 바다하고 여기, 이거는 현실이야. 아, 현실은 계속 넘실거려. 이거 어지러워 죽겠어. 그래 안 그래? 이게 여러분의 현실이죠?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컴플렉스가 있어. 그죠? 뭐 아버지한테 아까 같이 두드려 맞은 컴플렉스, 고함 질른 컴플렉스, 막 이런 게 있겠죠? 그 컴플렉스의 집합체가 여러분이에요.
알겠죠? 지금도 우리가 가을 태풍이 남아있지? 가을 태풍이 한번 올 거야. 가을 태풍이 추석 전후로 오게 되면은 그것이 뭐예요? 태풍에 지난번 물난리 날 때 콤플렉스 있는 사람들은 놀래요. 그럼 놀래겠지? 이게 뭐예요? 기상이 맨날 바뀌어요. 이게 평화롭다가 갑자기 태풍. 이게 인생이야. 그러니까 이거에 빠져버리면 어리석은 자야. 우리는 어디를 봐야 되냐? 백궁 천국으로 가면은 우리는 여기하고 다른 점이 딱 한 가지 있어. 죽고 병들고 울고 불고가 없는데 여기서 없는 게 또 있다. 여기서는 전생을 여러분이 알 수가 없어. 나는 전생을 보여주지. 여러분은 전생을 알 수가 없게 해놨어. 왜? 자기 어머니하고 사는 사람도 있으니까. 어머니하고 자가지고 아들을 낳는 거야. 그러니까 우주에는 그런 윤리가, 지구 같은 윤리가 없어. 여러분은 지구 같은 윤리가 단 줄 알지? 자기 어머니가 자기 마누라로 나타나. 자기 딸로 나타나. 자기 아들로 와. 뭐 그럴 수 있어 없어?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알면은 가정이 깨져버려요. 잘 몰라도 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걸 모르게 해놨단 말이야. 백궁 가봐. 자기가 인간으로 있었던 그 수억만 번 태어난 기록이 눈앞에 훤히 보여. 생각날 거 아니야? 그중에서 자기한테 제일 잘해준 어머니도 있어. 제일 불쌍한 어머니도 있어. 할 일이 무지무지하게 많아. 다 생각이 나고 다 가서 도와줄 수가 있어. 그 얼마나 바쁘고 재밌겠어? 어? 그리운 사람들을 다 찾아가서 재회를 할 수가 있고 그 사람이 나를 알아보게 할 수가 있어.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현상 세계로 가면은 아, 이게 낙원이구나. 도와줄 일만 있어. 뭐든 도와줄 수가 있는 거야. 좋죠? 그러니까 그 세계를 우리는 이거야. 이 세계로 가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현상에 너무 빠지지 말아. 뭐 고통이 오더라도 아, 이거는 잠시야. 나이 계산하니까 한 30년 남았네. 순간이야. 30년 금방 가버려요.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나를 만났기 때문에 고통의 바다가 고통으로 안 보여. 에? 여러분 말이야, 드라마 보면 막 도망자를 보면 막 우리가 도망가는 것 같지? 그렇잖아. 그런 걸 보고 있을 뿐이야. 그 드라마가 30년짜리 드라마가 남아있는데 순식간에 지나가요. 알았죠? 그러니까 그게 실제 뭐 여러분이 도망가고 막 드라마에 보면 막 간이 찰랑찰랑 그러죠? 그 인생이 그게 전부 가짜라는 거야. 그게 시험 보는 거야.
뭐 드라마에서도 막 눈물 흘리고 그러죠? 그런데 그것이 전부 가상의 세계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 지구가 메타버스예요. 근데 메타버스인데 그걸 모르는 거지, 여러분이. 꼭 진짜 같죠? 아, 이렇게 만져보면 손도 있고. 에? 근데 이 몸은 가지고 다니는 거 전부 폐기물이야. 근데 이게 특급 폐기물이야. 일반적인 폐기물이 아니에요. 인간의 몸은 빨리 화장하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이 병들어 죽을 수가 있어. 그만큼 인간의 세포는 동물 세포와 달라요. 그래서 인간의 고기는 못 먹는 거야. 굉장히 인간의 몸은 특급 폐기물로 취급받아요. 돌아갔는데 그 놔두면 온 동네 사람이 다 코로서 알아내. 전염병이 퍼지고. 그 인간의 몸만큼 특급 폐기물은 없어요. 이게 살아있을 때는 폐기물이 아닌데, 응? 딱 돌아갔을 때는 이게 특급 폐기물이야. 국가에서 빨리 땅속에 묻든지 불태워야지 보관을 3일 이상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시골에서 장례식 할 때 5일장 막 이래요. 왜 그러냐? 부산에서 진주 시골에서 돌아간 사람을 저 부산에 서울에 있는 아들한테 연락해서 오고 가고, 차편이 늦었어 옛날에. 그래 안 그래? 한 5일이 걸려. 막 시골에서 걸어오고 막 이래가지고 그 장례식을 5일 했어. 5일장을 했는데 관을 냉동고에 넣었나? 아니요. 그때는 그냥 팽풍으로 가려놔요. 관 앞에 전부 이거 장례 절을 하고 그래요. 그 뒤에 시체 보고 절을 하는데 얼마나 냄새 나는지 몰라. 그게 다 구토해요. 그냥 바로 구토가 나와. 아무리 뭐가 없다 생각하고 한 사람도 구토를 해요. 저기 시체가 있는 걸 모르고 와도 구토가 나와. 자기도 모르게. 그 옆집에서 죽은 시체가 있으면 구토합니다. 엄청나요. 그래서 이 특급 폐기물 가지고 여러분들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laughs> 맞죠? 생명이 끊어지는 순간 특급 폐기물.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르고 있는 거야. 나는 좀 쉽게 설명해 주죠? 알겠죠? 이 파도가 뭐 그리 대단해? 예, 원래는 물이야. 조용한 건데 현상세계에서 파도를 자기가 만든 거야. 알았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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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